얘 왜 이래? 야! <gasps> 잠깐만, 청크로딩이 왜 안 되지? <laughs> 뭐야? 엄청 가깝네? 우와! 될지. 맞다, 맞다, 맞다! 오! 여기 뭐야? 지하 광신도? 뭐야, 아무것도 안 주네? 오, 씨, 깜짝이야! 반박지요? 만박지도 아니고 뭐야, 이거? 야야야, 얘 왜 이렇게 많아? 잠깐만. 오, 이거 뭐야? 구아노? 구아노가 뭐야? 오야. 소리가 왜 이래? 오야, 뭐야, 이거? 야, 뭔가 이상한, 야, 나방 같은 게 있는데?
응?
나비인가? 나방인가? 뭐야, 저기, 쟤네 뭐 하는 거야, 저거? 아, 야. 쟤 뭐, 뭐야? 어?
응?
뭐야? 뭐야? 야, 야, 뭐야, 이거? 야!
쟤 뭐야, 쟤네 뭐야, 쟤네 뭐야?
야, 이거 뭐야?
뭐야?
어?
어, 저거 뭐야? 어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?
이거 뭐야? 야, 씨. 와, 야, 잠깐만, 나, 와!
어, 어둠의 실체?
오!
저 뭐임? 저 뭐임?
씨!
어? 어, 저 뭐야? 저 뭐야?
아, 얘 중에서 오컬트 보석 나오는 거구나. 우와. 아파. 가자. 도망가, 도망가. 뭐야, 백색쟁이 향유고래. 뭐야, 왜 데미지 입어, 갑자기 근데? 친구야, 집 가자구나.
됐다. 먹물주머니 해주면 고정됩니다, 이거.
그럼 저거 공장 지을 때 스크랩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냐?
하자마자 스킬레그가 지금 나오기 시작했어. 아, 피로 올렸다. 얘 HP 80이나 됐구나. 야, 스펀지 얻었다. 와, 두 마리가 스폰됐어. 대왕오징어 싸운다. 뭐야. 우와. 물고기 나왔어. 잡았나? 뭐야. 나 한번 얘랑 싸워볼까? 뭐야? 얘 나 안 때리는데? 친구야? 얘 왜 이래? 야! <gasps> 와! 얘? 얘? 이빨 나왔다. 나이스. 오케이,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느낌상 안 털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. 그러네. 아, 독성동굴 좋아요. 독성동굴 좋습니다. 얘 한번 내가 때려보자. 내가 잡을 수 있으려나 근데? 얘 체력 몇이야? 어. 오. 오케이, 그렇지. 오케이, 가자. 따라와. 오! 오! 아기 캥거루 있어. 야, 아기 캥거루 품 안에 들어가. 짜잔. 심연의 방패. 일반 방패 효과랑 비슷하거든요? 오야. 와.
이 입구가 어디냐, 근데. 여기 안, 여기, 야, 이거 찾았어야 됐던 거 아니야? 잠깐만. 아무리 낮은 확률이라도 걔로 템 한번 만들어보고 싶긴 한데, 이 정도로 안 나오면은 템 만드는 것보다 그냥 일단. 오, 나왔다! 오, 나왔다! 오! 뭐야? 뭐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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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르무르! 오. 하고 얘를 때리면은 오! 이 캡시드 안에 넣으면은 어떤 변화가 생깁니다. 보이시죠? 오! 산산조각난 차원 조각기. 오! 완전 변했죠? 원래.